안녕하세요. 놀라운 논란의 미스터 놀란입니다. 손흥민이 활약하고 있는 토트넘 소식입니다. 무리뉴 감독의 경질 이후 첫 경기, 라이언 메이슨 감독의 1군 감독 데뷔인데요. 메이슨 감독은 사우스햄튼과의 경기 전에 토트넘다운 경기를 보여주겠다며 그동안 잃었던 패기를 다시 한번 부활시키겠다는 선언을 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때문이었을까요? 토트넘은 기어코 2대1 승리를 거뒀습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에는 승리를 향한 열망이 가득한 손흥민 선수가 있었는데요. 오늘 한 골을 기록하며 한 시즌 최다골을 경신한 손흥민 선수, 오늘 경기 어떤 활약을 보였는지 경기 주요 내용 바로 들어가 보시죠. 라이언 메이슨 감독의 첫 경기, 케인 없는 선발 라인업은 흥미로웠습니다. 오리에, 알더베이럴트, 다이어, 레길론을 뒤에 위치시킨 라이언 메이슨 감독은 그 위에 호이비에르와 은돔벨레, 공격 2선에는 베일, 로셀소 그리고 손흥민, 최전방에는 루카스 모우라를 배치시키는 판단을 내린 메이슨 감독입니다. 케인의 빈자리에 모우라를, 수비 2선에 은돔벨레를, 그리고 로셀소까지 한꺼번에 출전시킨 메이슨 감독의 판단이 인상적인데요. 게다가 토트넘의 현지 팬들이 무리뉴 체제의 기회를 받지 못했다고 판단한 베일까지 선발로 복귀하면서 오늘의 경기력을 기대하게 만들었습니다. 사실상 메이슨의 판단은 대부분의 팬들이 내릴 만한 판단에 가깝기도 했는데요. 그동안 안 좋은 모습을 보여준 라멜라 그리고 시소코 등이 선발에서 빠지면서 팬들은 오늘 경기에 대한 기대감을 더 많이 가질 수 있었습니다. 경기 초반 토트넘은 몇 번의 슈팅을 바로 허용했지만 요리스가 잘 막아냈고, 토트넘의 첫 결정적인 찬스는 전반 9분 알더베이럴트의 전매 특허 롱패스와 베일의 침투 그리고 사우스햄튼 수비의 실수에서 비롯된 기회였습니다. 베일의 백힐 패스로 공을 받은 로셀소는 아깝게 이를 마무리 짓지 못했는데요. 전반 12분에는 토트넘의 레길론이 실수를 하면서 공을 흘렸고, 이는 상대팀 카일 워커 피터스의 골 찬스로 이어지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양팀 모두 수비의 균열이 조금씩 생기는 모습이었는데요. 먼저 선제골을 얻어맞은 것은 코너킥을 여러 차례 내준 토트넘이었습니다. 전반전에 네 번째 코너킥을 얻은 사우스햄튼은 전반 30분에 결국 데니 잉스의 머리로 골을 만들어내며 토트넘에게 일격을 날렸습니다. 전반 내내 점유율을 60% 이상 가져가고 있던 토트넘이지만 오히려 선제골을 내주면서 쫓기게 된 토트넘인데요. 최전방에서 힘을 못 쓰는 모우라는 점점 밑으로 내려오는 모습이었으며 최전방에는 손흥민 선수가 올라갔지만 고립당하는 모습이 계속 발생했습니다. 최전방에서의 존재감을 발휘하는 케인이 그리울 수밖에 없었던 토트넘인데요. 전반 막판에 손흥민 선수는 좋은 크로스를 어시스트로 연결할 뻔했지만 손흥민의 패스를 준비되지 않은 상태로 받은 모우라가 이를 골대 위로 넘기며 결국 전반을 1대0으로 뒤진 채로 후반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후반 49분 좋은 기회를 얻은 손흥민은 베일의 패스를 받았지만 슛이 아쉽게 막히며 기회를 골로 살려내지 못했는데요. 다만 전방 침투한 베일이 손흥민에게 공을 감각적으로 넘겨주는 모습이 상당히 인상적인 장면이었습니다. 후반 59분 결국 손흥민 선수는 모우라에게 공을 내주었는데 모우라의 슈팅이 수비의 몸을 맞고 나오며 베일의 정교한 왼발 슛으로 이어졌습니다. 이 공이 그대로 골망을 흔들면서 토트넘의 동점골이 터졌습니다. 베일은 두 손을 벌리며 세리머니를 하러 이 경기장 구석으로 달려갔지만 손흥민 선수는 빠르게 공을 집어서 하프라인으로 돌아가자고 다독이며 경기를 승리로 이끌고 싶어하는 강한 열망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손흥민의 열망은 결국 후반 70분대에 상대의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레길론의 패스를 받아서 과감한 마무리를 보여줬는데요. 하지만 손흥민의 슈팅 타이밍에 앞쪽에 서 있던 모우라 때문에 이 손흥민의 골은 옵사이드 처리가 되었고 스코어는 1대1로 원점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래도 후반 막판까지 토트넘 선수들은 투지를 불태우는 모습이었는데요. 결국 후반 88분 이 레길론의 슈팅을 높은 발로 막은 사우스햄튼은 토트넘에게 페널티킥을 내주면서 손흥민의 페널티킥으로 이어졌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가차없이 이 페널티킥을 득점으로 연결했으며 결국 자신이 승리를 향한 열망을 골로 만들어내는 손흥민 선수인데요. 추가 시간은 6분이나 주어졌지만 토트넘은 기어코이 6분을 틀어막으며 결국 경기는 2대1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지고 있던 경기를 뒤집어 역전승을 거두는 모습으로 토트넘의 분위기 반전을 만들어내는 데 성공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이번 경기에 프리미어리그 최다골 기록을 다시 한번 새롭게 만들어내며 시즌 15번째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라이언 메이슨 감독의 첫 경기를 승리로 이끌었다는 점에서 의미 있는데요. 손흥민 선수는 동점골이 터진 시점에 베일이 골 세리머니를 하러 가는 동안 공을 주우러 간 뒤에 세리머니를 하는 동료들에게 가서 빨리 돌아오라고 손짓을 하며 세리머니를 저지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정말 이 모습을 보면 손흥민 선수 얼마나 승리를 원하는지 그리고 다른 선수들은 그에 비해 얼마나 느긋한지 보이는 장면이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오늘 두 번의 골망을 흔드는 장면을 보여주었지만 첫 번째로 골망을 흔들었을 때 모우라의 옵사이드 판정으로 인해 한 골을 취소당했을 때 이 손흥민 선수가 얼마나 속상했는지 표정으로 드러났는데요. 하지만 손흥민 선수 기어코 골을 만들며 팀의 승리를 견인하는 역할을 해냈습니다. 이번 시즌 첫 페널티킥 골을 만들어내며 케인이 없는 토트넘에게 승리를 안겼습니다. 케인 역시 부상을 당한 상황이었지만 경기를 지켜보았고 손흥민의 득점 순간 자신이 득점한 것처럼 몹시 기뻐했는데요. 역시 영혼의 콤비다운 모습이었습니다.
메이슨 감독의 색깔이 오늘 경기에 바로 드러났다고 하긴 어렵겠지만 그래도 메이슨 감독은 더 적극적이고 공격적인 모습을 주문했고 이 토트넘의 센터백인 다이어까지 공격 가담에 자주 보일 만큼 토트넘은 이번 경기를 공격적으로 풀어가려고 애쓴 모습이었습니다. 특히 토트넘은 과거 이기고 있던 경기를 결국 비기거나 지면서 이 승점을 내주는 경기를 지속적으로 해오며 팬들의 비난을 받기도 했는데 이번 경기에서는 오히려 지는 상황에 이 승점 3점을 가져오는 역전을 거두며 확연히 달라진 팀의 분위기를 실감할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요. 비록 이번 시즌 최하위권이며 하반기 최악의 경기력을 보여준 사우스햄튼과의 경기였긴 하지만 다시 재정비를 해야 하는 토트넘이 첫 경기를 승리로 이끌면서 첫 단추를 잘 채운 상황입니다. 특히 손흥민 선수가 페널티킥을 차며 한 시즌 리그 최다골 기록을 15골로 경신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겹경사가 터진 토트넘입니다. 역시 케인이 없는 상황에서 이 토트넘의 해결사로 나설 선수는 손흥민 선수라는 것이 이번 경기에 다시 한번 드러난 상황이기도 합니다. 이번 경기에 골을 넣은 베일 역시 클래스가 돋보이는 장면이 꽤 있었죠. 케인 선수가 맨시티와의 경기 전에 돌아올 수만 있다면 토트넘의 사기는 어느 때보다 더 높아질 것이며 확실한 분위기 반전을 꾀할 수 있는 상황. 앞으로 이런 좋은 분위기가 계속 이어질 수 있을지, 그리고 다음 경기인 맨시티와의 EFL컵 결승전에서 과연 토트넘이 기어코 승리를 거둘 수 있을지 응원하는 마음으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의견 댓글로 남겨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흥미로운 외신 소식이나 해외 반응 있으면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놀라운 논란 제드리는 미스터 논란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